안녕하세요, 호두박사입니다. 오늘은 파트너 포켓몬 우정 레벨 빨리 올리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찍어봤는데 이미 알고 계신 내용일 수도 있어요. 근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제작했는데 아마 이 색이 다른 지라치를 잡기 위해서 파트너 포켓몬 레벨을 올리고 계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. 지라치를 잡기 위해서 스페셜 리서치를 깨야 되는데 장기 리서치 이 단계였나 삼 단계였나에 파트너 포켓몬 열 마리를 베스트 프렌드로 만들어야 되는 그런 과제가 있었습니다. 아니면은 파트너 포켓몬들이 주는 보너스 때문에 우정 레벨을 빨리 올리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보너스들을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, Good 파트너 보너스로는 파트너 모험가 기분을 안다라는 게 있는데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. 그냥 이렇게 따라다니게 된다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, 이 기분 같은 경우에는 감정 포인트 같은 게 있는데 조금이나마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매우 기쁨을 달성해야지 좋습니다. 왜냐면 이때 어떤 보너스를 받냐, 매우 기쁨일 경우 원래는 열네 개만 받을 수 있던 하트를 총 스물일곱 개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거를 이제 어떻게 올리냐, 포핀을 사용해서 그냥 한 방에 올려주시는 방법도 있고요. 포핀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이걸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포켓코인이 쉽게 모이는 게임은 아니잖아요. 하루에 오십 개밖에 못 모으다 보니까 공짜로 이게 백 코인짜리거든요. 감정 포인트를 어떻게 올릴 수 있냐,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. 여기 있는 거를 하나씩 해주시면은 감정 포인트가 올리는데 쿨타임이 있습니다. 이미 하트를 얻으셨다고 하더라도 놀기를 한번 하시고 삼십 분 뒤에 놀기를 한번 더 하시면은 이씩 올라서 행복으로 바뀝니다. 쿨타임이라는 게 있다 보니까 삼십이 점 만들려면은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포핀으로 한 방에 올리는 게 가장 편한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닙니다. 그냥 웬만해서 포핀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려요. 그리고 그레이트 파트너 보너스는 볼 어시스트가 있고 선물을 발견하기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레시라무 잡고 있었을 때였는데 볼을 튕겨냈을 때 파트너 포켓몬이 왼쪽 구석에서 나와가지고 공을 통 하고 튕겨줍니다. 그러면 그게 무조건 대상 포켓몬에게 그 포획 시도가 들어가는데 nice, excellent, great는 랜덤으로 뜨더라고요. 그 기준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선물 발견하기, 나무 열매나 회복약을 얻으실 수 있고, 울트라 파트너 보-, 어, 보너스로는 선물을 가져온다. 또 선물이 나오는데 나무 열매나 회복약 거기 이제 얹어서 희귀한 선물을 가지고 온, 오, 오는 걸 여기 선물을 가져온다. 한국말로는 이렇게 지금 동일하게 설명이 돼 있는데 이 희귀 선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흥미로운 장소 발견. 이 포켓스탑을 방문을 하시면은 추가 아이템을 얻으실 수 있는데 이것도 크게 의미가 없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베스트 파트너 보너스로는 이 리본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 리본은 포켓몬한테도 붙어 있어요. 근데 설정을 통해서 보여줄 수도 있고 안 보여줄 수도 있고, 저는 비활성화를 해놔서 포켓몬한테는 보이진 않는데 이 리본이 포켓몬에게도 달려있기도 합니다. 그리고 씨피 부스터는 뭐냐면 일 레벨 증가하는 거예요. 그래서 오십 레벨 포켓몬이면 오십일 레벨이 됩니다. 마스터리그에서 이 일 레벨 차이가 굉장히 유의미할 수도 있겠죠. 그래서 고배틀리그에서 자주 쓰시는 포켓몬은 씨피 부스터 달린 게 좋은데, 유의하셔야 될 점은 하이퍼리그에 사용하시려고 이천오백까지 키워놨는데 이 씨피 부스터 때문에 씨피가 올라서 하이퍼리그에서 쓰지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. 일단 빨리 하트를 올리는 방법은 포핀을 사용해서 두 배씩 얻는 방법이 있을 텐데, 이건 아마 다 알고 계실 것 같아요. 너무나도 당-, 당연한 얘기인데, 일단 좀 비교를 해보자면은 포핀을 사용하지 않고서는 이십이 일이 걸리고요. 포핀을 매일 사용하시면은 십이 일 정도가 걸립니다. 이 모든 걸 다 클리어 했을 때 기준입니다. 근데 이거 모든 걸 다 클리어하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, 이 함께 배틀 같은 경우에도 그냥 트레이닝 통해서 하시면 되거든요. 그 트레이닝은 여기 보시면은 고배틀리그 맨 아래 가시면 트레이닝이라고 있어요. 그러면은 각 리더들이랑 한 번씩 하셔도 되고 한 명만 조주셔도 되고, 어쨌든 이 트레이닝을 통해서도 배틀이 클리어 되니까 참고하시고요. 아까 잠시 스포가 되긴 했는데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실망하셨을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, 파트너를 교체할 수 있는 횟수가 하루에 총 스무 번입니다. 한 마리만 작업하지 마시고 최대한 여러 마리의 포켓몬을 한꺼번에 작업을 하시면 조금 더 빨리 파트너 레벨을 올릴 수가 있겠죠. 파트너 교체 횟수가 스무 번인데 열 마리를 목표로 하신다고 하면은 매일 열 마리에게 포핀을 사용하는 거는 하루에 이천백 코인을 사용한다는 뜻인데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고, 한 마리 정도만 포핀을 사용하시거나 한 마리만 좀 빡세게 다 클리어 하신다는 생각을 갖고 플레이를 하시고, 나머지 포켓몬들은 나중에 어차피 작업할 거 미리미리 작업해두면 좋잖아요. 그냥 뭐 할 수 있는 것들만 스냅샷 찍기, 함께 배틀, 놀기, 간식 준다, 뭐 할 수 있는 것만 해주시면은 나중에 어차피 우정 레벨 작 할 거 미리 작업을 어느 정도 해두면은 그만큼 시간이 줄어듭니다. 이 장표를 보여드리기 위해 한 열 장의 장표를 보여드린 것 같은데 핵심은 이겁니다. 여러 마리를 한꺼번에 작업을 하셔라. 뭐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혹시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 봤고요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, 구독자 이벤트 상시로 진행 중에 있으니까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